하나님은 선하신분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늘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명절이라는 그 이름 때문에 우리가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서 특별히 하나님 말씀 앞에 함께 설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된 것입니다. 어, 흩어진 형제자매들이 한자리에 모여주신 것도 너무나 감사한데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 근황을 묻고 이야기 꽃을 피울 수 있는 시간이 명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가족이라고 하는 그 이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며 지내왔습니까? 가족, 나한테 가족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나를 보호해주는 울타리 같고 나를 보호해주는 든든함과 보호함과 평안함이 있는 그 공동체가 가족이지 않나. 그 가족이 있기 때문에 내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더불어 이 가족이라고 하는 울타리를 한 겹 더 감싸주시는 그 은혜, 은혜의 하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을 초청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가족이라는 울타리를 하나님의 품으로 한 겹 더 싸주셔가지고 어떤 비바람이 닥치든지 어떠한 환난이 몰아친다 할지라도 다 막아주시는 하나님의 안아주심 안에 우리가 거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만 머물 수 있다면 모든 것을 누리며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특권이자 축복입니다. 실은 저희가 레위기 강해를 계속 하고 있다가 오늘 이 명절 앞두고 한번 분위기를 좀 전환하고자 이 시편 말씀을 좀 선택하게 되었는데, 이 시편은 아래 사람이 하나님에게 고백과 간구의 내용으로 바쳐지는 시들, 노래, 찬송으로 기록되어 있다면 그 외 나머지 성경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하나님이 선지자들이나 어, 제사장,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이 전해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편을 보면서는 아, 나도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하나님 앞에 내 소원과 내 마음과 내 형편을 아뢰 수 있는 그런 관계적인 축복이 먼저 형성되는 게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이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회복되어지고 언제 어디서든 내가 무엇을 하든 하나님 아버지라고 내 입을 열어서 고백할 수 있는 관계의 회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 자신의 일을 열심히 일구어서 구원을 따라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구원은 우리의 스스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가진 것으로 구원을 절대로 이룰 수 없다라는 것이죠.
구원은 우리가 얘기할 때 가장 쉽게 말한다면 건짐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 자신에게는 절대 구원의 일을 이루어갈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구원의 모든 주체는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라, 내 노력으로 하나님을 웃겨드려라, 기쁘게 해라, 성경은 절대 우리에게 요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말씀은 단 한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님을 감-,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것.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주어지는 기쁨을 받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라는 것이죠. 사람은 수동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능동적으로 자신의 열심과 노력과 행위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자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날마다 공급해 주시는 은혜를 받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고, 하나님은 계속 주기를 원하시는데 우리 마음이 닫혀 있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주셔도 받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좀 비춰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언제 감사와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나요? 언제 감사하고 언제 기뻐하십니까? 제가 엊그제 생일이었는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진짜 감사하게 엄청난 선물을 카톡으로 쏴주셨어요. <laughs> 엄청난 선물을 쏴주시면서 야, 이것으로 인해 가까이 있는 사람들하고 커피도 먹고 치킨도 뜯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그 순간을 즐겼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하루 이틀만 지나가도 계속 그것이 남을까요? 이게 잊혀지게 되고요. 이 즐거움을 내가 아는데 또 이것을 내 돈 주고 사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럽고 마음으로는 아, 또 보내줬으면 좋겠다. 또 보내줬으면 이런 안 좋은 마음들이 내 안에서 막 스물스물 올라온다라는 것이죠. 저도 이런 마음이 제 안에서 스물스물 올라올 때 깜짝 놀랐습니다. 아, 나도 이렇게 변할 수 있구나라고 하는 것. 시간이 지나면 사람은 가만히 있으면 좋은 쪽으로 기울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착한 사람이라도 나쁜 쪽으로 이렇게 쏠려지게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 안에는 아직도 죄인된 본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내가 어, 붙잡지 않으면 내 안에 스스로 남아있는 그 죄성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멀어지는 쪽으로 향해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 나도 남의 것을 자꾸 막 원하고 탐내는 이런 변질되는 모습이 밝혀지는 순간 이것을 끊고 다시 아, 내가 주고 나누고 베풀면서 하나님이 나한테 채워주는 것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누려야지. 이렇게 우리는 계속 변해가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겠니? 하나님 주신 은혜로 만족할 수 있겠니? 우리에게 계속 이 초청을 하면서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거나 기뻐하지 않는 일들이 오늘 우리의 주변에 너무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오해하는 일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에게도 무궁무진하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을 오해할까요? 내가 하나님보다 높은 자리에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내 입맛에 맞게 다루려고 하는 증상들이 한국 교회 안에 너무 많다라는 것이죠. 내가 기도를 많이 하고 성경을 많이 읽으면 하나님은 나 서울대 보내주셔야 돼. 하나님하고 그런 협상을 하거든요. 좋은 곳에 하나님이 취직시켜줘야 돼. 돈 많은 집에 결혼시켜줘야 돼. 이런 식으로 사람이 이런 결과물을 정해놓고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셔야 하지만 하나님이 안 해주시면 나 떠날 거야. 나 하나님하고 관계 끊을 거야. 오히려 자기가 갑인 위치에서 하나님에게 협박하는 모습이 한국 교회 안에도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죠. 그런 모습들로 지금 한국 사회 안에 한국 교회는 손가락질 당하고 점점 더 몰락당하는 그런 위치에 놓여 있음을 우리는 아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교회 와서 봉사하고 땀 흘려 수고해서 목사님한테 잘 보이고 사람들에게 잘 보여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리고 드러내는 관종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눈에 좀 들어오게 자기가 하는 그 역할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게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배은망덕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 하나님 못 본 눈, 하나님도 아 못 본 눈 삽니다 막 이러면서 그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들이 정해놓은 기준에 따라가지 못했을 때 사람들은 스스로 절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해서 말하기를 이렇게 고백하죠. 도대체 하나님이 어디에 있어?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에 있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하면서 교회를 끊고 심지어 신앙도 포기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들이 목사인 제 눈에는 너무 많이 보이고 피부로도 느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만복의 근원이 누구시라고요? 만복의 근원 하나님, 우리가 방금 또 찬송도 드렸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셔서 죄와 사망이 없고 기쁨과 즐거움만 있는 에덴을 창조하셨습니다. 에덴 안으로 마지막에 지은 아담과 하와를 부르셔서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평생을 기쁘고 즐거움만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동산 중앙에 있는 생명나무와 선악에 알게 하는 그 선악과라고 불려지는 나무가 있는데 그것만큼, 선악과만큼은 따먹지 말라고, 그 먹으면 정녕 죽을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패배자라고 불리고 타락자라고 불리고 거짓 영의 아비라고 불리고 비열한 자라고 불리고 속이는 자라고 불리고 그리고 스스로 자멸하게끔 만드는 사탄 마귀 귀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계속 공격하고 있고 아담과 하와도 여기에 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사탄 마귀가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를 하나님과 가깝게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께 붙어있는 것을 사탄 마귀가 시기하면서 어떻게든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끊어 내 스스로 망하게 하는 존재가 바로 사탄 마귀의 역할이거든요. 사탄 마귀는 막 디아블로 같은 게임을 보면은 막 이빨 으악 해가지고 그거를 마귀의 형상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그 마귀의 존재는 자신의 모습을 감추면서 사람들이 스스로 자멸하고 스스로 망하게끔 만드는 존재가 바로 그게 귀신의 역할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부터 저 여러분들을 생각하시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이미 마련하고 하나님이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가장 좋은 것을 누리게 하고 맛보게 하고 모자람 없이 후회 없이 평생을 영원토록 살아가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뱀의 모습으로 나타난 사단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게 만들어서 에덴이라고 하는 그런 기쁨, 영원함을 스스로 포기하게 만들고 그곳에서 쫓겨나게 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자신이 말씀하셨어요. 자기는 변함없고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해요. 신실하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은 그대로 지키신다고 하는 그 뜻이 바로 신실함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지키시는 언약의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이 언약을 피로 맺은 약속 이렇게 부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아브라함이 이 동물과 언약을 맺을 때 이 새를 쪼개가지고 만약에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저 쪼개진 모습처럼 반드시 약속을 지키지 않는 자가 죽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신실한 자라는 것을 강조하시죠. 한 번도 약속을 지키시지 않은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한 번도 지키시지 않는 약속 단 한 가지가 바로 주님의 재림입니다. 반드시 주님은 다시 오실 거예요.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입고 오실 때는 평화의 왕으로 가장 낮고 낮은 이 땅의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다시 오시는 주님은 재림의 주로 왕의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통치하고 심판의 주로 다시 오시는데 그날이 언제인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약속도 반드시 지켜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이자 백성들인 저와 여러분들을 애초부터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자로 하나님이 지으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하나님이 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뱀의 모습으로 가장해서 사탄이 지금도 보암직스럽게 하고 먹음직스럽게 하고 우리를 어떻게든 하나님과 끊게 만드는 그 역할을 지금도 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본심은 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을 때부터 너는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자로 평생 살게 지음받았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 사람의 마음에 남아있는 그런 죄성, 사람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그런 마음, 이걸 어떻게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으시고 주님의 십자가의 그 피로 인해서 완전하게 끊어짐으로 인해 우리는 바꿔서 고쳐서 쓰는 게 아니라 완전히 죽었다가 부활하신 주의 영에 힘입어 다시 새롭게 거듭나 살아가는 존재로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남은 죄성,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리고 내가 옳다고 착각하는 그런 성품들이 오늘 다 무너지고 깨어져서 하나님이 옳으시고 하나님이 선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지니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그 마음을 우리가 지닐 때 하나님의 그 선하심, 하나님의 좋으신 그 은혜를 가지고 평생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지니고 살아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성경이라고 하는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맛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시고 전능하시고 전지하심을 우리가 알 때 내가 혹시 처한 고통, 환난, 괴로움, 짜증남 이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해결하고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은혜를 구하는 기도의 사람으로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크심을 알수록 우리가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한번 저를 좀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이 선하시다고 하는 말을 바꿔 말하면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이렇게 바꿔 말할 수도 있겠죠. 제가 받은 생일 선물은 일시적으로 쓰면 없어지고 내년에 이분들이 또 선물을 준다는 <laughs> 보장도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영원 무궁하신 분이시고요. 우리를 향한 사랑이 변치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필요, 우리가 무지하고 우리가 모자르고 몰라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못 느끼는 거지, 하나님은 지금도 저 여러분들에게 모자람 없이 넉넉하게 채워가시는 하나님의 그 동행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없으신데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하나님은 아들이신 예수님을 죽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님이 전부였거든요. 전부이신 예수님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신 것은 저 여러분들을 살리시고 죄의 모든 값을 예수의 생명 그 피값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치르셨고 우리의 생명을 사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원히 죽지 않고 이 땅에서 몸은 죽어질 수 있지만 다시 부활이라고 하는 은혜가 있기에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죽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사랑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시대와 공간을 초월해서 모든 종교 지도자 혹은 자칭 신이라고 불리는 얼마 전에 구속당한 제이엠에스도 있죠. 그리고 이만희도 있고 여러 자칭 신이라고 불려지는 사람들도 그 사람을 다 싸잡아서 어느 누구도 살아있는 자기 자녀를 죽게 하여 모든 사람을 살리게 하는 자가 어디 있는가 눈 씻고 찾아봐도 없다라는 거예요. 뉴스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도 어느 사람이 죽으면서 몇 명의 사람들에게 장기를 기증했다라고 하는 선한 소식도 있습니다만 이것은 아픔을 겪고 죽음 앞에 놓여있는 자가 자기의 장기를 주고 하늘나라로 떠나가는 거지 예수님이 생명을 주는 것과는 다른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지니고 하나님 사랑으로 인해 보호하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환경이 절망적이고 바뀌지 않는 것 같은, 아 자꾸 이런 일이 일어나지 막 짜증난다 입으로 고백하고 표현할 수도 있는데 우리에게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소망이 한 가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한 번만 좀 다르, 저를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바뀌면 됩니다. 환경과 상황은 달라지지 않을 수 있고 더 악해질 수 있는데 내가 바뀌고 내가 달라지면 환경과 상황을 초월하여 뛰어넘고 감당하고 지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것이죠. 그런 나를 살리기 위해서 피로 값주고 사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에 내가 그분을 의지하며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런 하나님이 바로 선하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우리 같이 신앙 고백, 사랑 고백 했잖아요. 예수님은 지금 중기 안에 계십니다고 할 때 그 믿음을 지닌 그 고백이 결국 우리 안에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실 수 있는 특혜를 가진다는 거예요. 아, 성경 이거 다 읽어야 예수님이 오신다고가 아니라 이미 나에게 오셔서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그냥 그저 받아들인다면 그 받아주는 것이 감사한 거고 받아주는 것이 기쁜 거예요. 사정 사정 그렇게 하지 않아도 그게 관계의 시작이거든요.
우리가 오늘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사랑한다. 너의 존재 자체로 내가 귀하게 여긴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 주님 아멘! 그냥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그냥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게 그게 믿음이에요. 그 받아들이고 내 모습이 어떠든 상관없이 그냥 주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그 순간 이제 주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 우리는 이것을 믿고 살아가는 자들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절, 삼 절 보니까 주들 중에 주, 신들 중에 신이라고 하였는데 이것은 고대 근동 지방의 모든 전쟁은 다 신들의 전쟁이라고 해요. 그런데 신은 한 분이거든요. 유일신 하나님인데 고대 근동에는 다신론을 믿고 있어요. 그러나 시편 기자는 유일한 신이 하나님 한 분, 가장 최상위급에 놨지만 진짜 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은 홍해를 가르고 길을 내셔서 애굽의 노예에서 머물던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 고통과 신음소리를 다른 옆에 있는 사람들은 듣지 못해도 하나님은 그 신음을 들으시고 건지시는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셔서 가장 좋은 것을 당신의 사람들에게 주고 싶어하는 그 사랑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종교에는 사랑이 없지만 하나님만이 유일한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추석 명절을 보내면서 온 가족이 하나님 안에서 보호하심을 받으며 그 하나님의 사랑받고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 우리는 숨쉬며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내가 느끼지 못한다고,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우리는 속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오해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으로 저 여러분 안에 거하고 계시고 말씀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은 지금도 온 우주 만물을 보존하고 보호하시고 이끄시고 다스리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고 나를 존재 자체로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는 자의 걸음을 우리가 내디딜 수 있기 바랍니다. 변함없으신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기에 나의 오해로 하나님을 왜곡하고 하나님을 잘못 알기보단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더 알고 싶고 하나님을 더 만나고 싶은 그런 간절함이 저 여러분 안에 생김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그런 복된 관계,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예수님과 친구와의 그런 관계, 그런 관계가 회복되어 가장 좋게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주신 은혜를 날마다 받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올라오실 때 문구 혹시 보셨나요? 하얀 문에? 이따가 내려가실 때 한번 보고 가세요. 그리고 한번 좀 이렇게 읽고 가시면 좋겠는데 그게 저의 목회 철학이기도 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모든 사람, 그냥 그 안에 있기만 하면 존재 자체로 당신은 소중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그런 정체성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새겨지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가장 좋은 분이라는 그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하고 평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